제가 혼자서 헤어샵에 가서 머리를 자를 예정입니다. Christine 없이 이제 대만에서 헤어샵 가는 건 처음이라 어떻게 해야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번 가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왠지 그냥 사진 보여주면서 이대로 잘라주세요 하면 되지 않을까요? 물론 이대로 잘라주세요 라는 말은 모르지만 그냥 사진을 보여주면서 바디랭귀지를 사용해서 짜거 짜거 뭐야 짜거 <laughs> 하면 될 것 같아요. 옛날에 그냥 제가 머리 잘랐던 사진들이 있기 때문에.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국 스타일이랑 대만 스타일이 굉장히 많이 다르잖아요. 이제 한국은 조금 머리를 남자애들이 길게 가져가는 경우가 있고 펌도 많이 하는 편이고, 그런데 이제 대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이드나 뒷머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짧게 커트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따가 어떻게 제가 다시 보일지 조금 기대가 됩니다. 어제 본 너무나 싼 정말 가성비가 최고인 그 헤어샵에 와서 다시 헤어를 한번 잘라보려고 합니다. 자, Christine 없이 혼자서 자르게 되는데 어떻게 잘 자를 수 있을지. 뭐 지금 머리보단 낫겠죠? 이게 뭐야? 여기 보면 진짜 어제도 놀랬지만 굉장히 놀라운 가격. 이게 바로 학생들의 특권이랄까? 물론 저도 지금 한국 나이로 35세가 되었지만, 만 33세가 되었지만 저도 아직 학생이기 때문에, 심지어 대학생. 그래서 여기 바로 이 약 8,000원짜리 헤어컷은 어떨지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대해서는 <laughs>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laughs> 뭐야 헤어컷하고 多少钱 정도 쓸 수 있겠죠. 아무튼 한번 들어가 볼게요. Hello, 你好。
你好，3月号。哎，要剪头发还是？
May you had a reservation?
对，
No booking? 可以cut.
可以 cut，可以可以，OK。
오케이.
你还要用卡梅拉吗？
카메라用카메라 可以吗？
可以可以可以，卡梅拉可以可以可以可以可以可以。
可以。我要 cut 샴푸. 오케이.
散步。
컷 샴푸. 오케이.
好，
오케이. 这边三，这个三，이거 두, 오케이, 谢谢。
嗯，好，好，好，OK，可以可以。
<laughs>
好，啊，没关系。
<laughs> 这边外国人很多来吗？
很多很多。
哦，
你是哪里的人？
啊，我是韩国人。
哦，以前，20，你知道吗？20 年前韩国人很多，现在很少。
20 年，哦，哦，
现在也是有，比较少，
嗯，嗯，
都去大陆了。
现在没有很多。
现在没有很多，以前很多。
哦，哦，
这里好吗？
这里好，哦，这个，这里啊，可以，
这个啊，啊哈，在这里，还是这里？这里哈，OK，可以吗？
可以，谢谢。
OK 吗？
OK，
OK 哈，可以吗？
可以可以，
看看看可以吗？
看可以，嗯。
可以哈，好，
外套脱掉了。
嗯。这样 OK 吗？
OK。谢谢。
好，谢谢。
好，谢谢。 이걸로 이제 결제를 하는 겁니다.
你是韩国的吗？
我是韩国人。
韩国欧巴，哦，欧巴，哦哦，很帅啊。
嗯，<laughs> 谢谢。谢谢。 네, 이게 이제 결과물입니다. 단돈 8,000원으로 헤어샵을 잘랐는데요. 네, 어떻습니까? 뭔가 이런 느낌으로 뭔가 잘라주셨어요. 좀 시원한 느낌이죠? 제가 사진을 보여드리긴 했는데 뭔가 원래는 제가 한국이었다면 이쪽에 이제 펌을 해주시고 펌으로 이쪽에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펌에서 중간에 좀 뿌리 정도 살려주시고 이렇게 해서 내려주세요 라고 하고 보여드린 사진이 있는데 그렇게 제가 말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냥 그 사진만 보여드리고 이렇게 잘라주세요 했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결과물이 나왔고 뭐 200원이면 거의 뭐 제가 태어나서 잘라본 헤어컷 중에 거의 가장 싸다고 말할 수 있죠. 거의 그 군대에서 그 바리깡 들고 그 깍새가 잘라주는 거 무료죠. 그거를 제외하고는 거의 가장 저렴하게 헤어컷을 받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희들이 말을 할 때 10분 컷이라고 하죠. 10분 컷. 진짜 이건 10분 만에 컷하는 10분 컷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10분 컷! 아까 머리 감을 때 있죠. 머리 감을 때 느낌이 딱 그 느낌이었어요. 제가 제이 맨날 이렇게 샤워 시켜줄 때 머리를 감기는데, 아, 우리 제이가 이런 느낌으로 나한테 머리 감김을 받고 있겠구나 하는 그런 느낌? 크리스틴이 머리 자르러 갈 때 저 솔직히 몇십만 원 하잖아요. 솔직히 조금 막 남자들 가끔가다 아깝다는 생각 할 수 있어요. 아깝다는 생각 할 수 있는데, 여성분들은 거의 1년에 한 번? 뭐 많이 잘라도 특히 긴 생머리 크리스틴 같은 스타일은 6개월에 한 번 정도 자르거든요. 뭐 한국인뿐만 아니라 모든 남자들은 약 한 달에 한 번 정도 머리를 자르게 되니까, 이번에는 전 좀 길어가지고 두 달에 한 번 잘랐는데, 그러게 되니까 그거를 뭐 곱하기 10번 정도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지금 뭐 이제 너무 싸게 잘라서 200원은 좀 말도 안 되는 경우고, 원래 주로 한국에서 제가 잘랐던 머리가 약 2만원에서 3만원 정도 하거든요. 그러면 그게 10번이면 솔직히 20만원, 30만원이잖아요. 뭐 그렇다고 치면 거의 비슷하지 않을까. 오늘 200원은 솔직히 좀 말도 안 되는 거고, 10번 해봤자 2,000원이잖아요. <laughs> 10번 해봤자 8만원이면 한국에서 펌값도 안 나오죠. 아무튼 그런 느낌인데, 이게 머리를 자르니까 제가 살찐 게 더욱 뚜렷이 보이네요. 살을 빼야겠어요. 결국 문제는 뭐다? 자기 자신에 있다. <laughs> 크리스틴이 제 머리 보고 뭐라고 할지 리액션은 카메라에 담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따 봐요. 네, 이제 집에 왔습니다. 위에 이제 크리스틴 목소리가 들리는데, 올라가서 이제 제 200원짜리 헤어스타일, 200块钱 헤어스타일을 이제 크리스틴한테 보여줄 거예요. 오늘 한번 제가 아주 기대에 찬 눈빛으로 뭔가 바뀐 게 없어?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크리스틴! 나 뭐 바뀐 거 없어?
나 바뀐 거 없어? 바뀐 거?
我的啦，这是妈妈的啦。
바뀐 거 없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바뀐 거 없나?
어, 머리?
머리 잘랐어요, 어때?
어, 잘랐구나.
네, 역시나 크리스틴은 못 알아봤습니다. 관심이 별로 없어. 이게 바로 결혼 4년차죠. <laughs> 우리 5년차인가? 5년차. 괜찮습니다. 이게 바로 유부 라이프니까요.